Ready go.
얘부터 수술을 해봅시다.
어허, 어른이 말이야 참선을 하고 있는데.
체크 시스템을 재시작하십시오. 이거 수리하는 것 좀 찍을게요. 동영상 괜찮으시죠?
응?
수리하는 거 동영상 좀 찍을게요.
그래요?
네. CCTV 녹화기 전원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아답터 먼저 바꿔봐야겠어요. 이제 전원이 계속 잘 들어갑니다. 화면 나오나 봅시다. 나와라. 이제 화면 잘 나옵니다. CCTV 잘 나오네. 아답터가 불량이네. 아답터 바꿔야지. 일하러 와서 돌팔이 형님은 저러고 가만히 누워서 안마의자 마사지 받고 있어요. 일할 생각은 안 하고.
좋아. 아, 엉덩이 좋아. 너무 좋아.
선이 허벌나게 짧아버리네.
그럼 길게 해요.
길게 해요?
응. 짧으면 길게 하면 되는 거 아니요. 의학도 발달했는데.
얘부터 수술을 해봅시다. 일단 전기를 꽂아야 되는데 연결했고, 일단 요 선을 그냥 가뿐하게 잘라버려요. 그 다음에 털피기로 좀 이쁘게 따지려나? 노란색은 노란색끼리. 형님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 그거 뒤에서?
어허, 어른이 말이야 참선을 하고 있는데 건방지고만.
무슨 참선하고 있는데?
응? 잘 납땜하기를 참선을 하고 있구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 응.
기도하는 게 아니고 참선은 이제 참선을 하고 있다고요?
시끄러워서 추워.
아프신 분은 따로 계신 것 같은데.
에?
아프신 분은 따로 계신 것 같아요.
왜요?
약을 하도 때려 갖고 계신 게.
예, 그리요, 아파요.
이게.
자, 건드려도 아무리 건드려도 아무 문제 없이 잘 나옵니다. 됐습니다. 너무 잘해줬네. 아유, 8채널인데 딸랑 2개만 나오네. 해결해봐야죠. 녹화기는 나다텔 거 AHD 130만원.
에휴.
여전히 안 나오네. 이해가 안 가네. 녹화기가 불량이네.
이해가 안 가. 기계가 고장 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지.
이제 다른 카메라를 연결하면 나오잖아요. 이건 삼성 걸로는 삼성 DVR은 화면이 나오는데 나다텔 거는 안 나오고, 옛날에 기존 거 나다텔에서 나오던 거는 또 삼성 거에서 안 나오고, 이런 어이없는 하이크비전 거 녹화기로 해봅시다.
응. 응.
하이크비전 200만 화소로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기계를 아예 새 거를 사신 거예요, 이거를?
예. 그거를 별도로 우리 조카가 사서 보낸 거예요.
그래요? 하드 상태를 체크해 시스템을 재시작하십시오.
가져가 갖다 주고 갔어. 사서 주고 가가지고 우리 나가 있었거든. 그래서 들어와서 그걸 설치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가 엊그저께 설치하니까 안 되네.
예. 예. 이게 새 거세요? 아니면 중고세요?
새 거.
근데 얘 열이 뭐 이렇게 많이 난대?
예?
열이요.
이걸 많이 나던데 그거 다 지금 들어 있었어요.
예. 아니, 그래도 생각외로 많이 나네, 이 제품은. 상태 정보. 하드가 연결이 안 돼 있다고 돼 있네요. 하드가 아예 인식이 안 되네요. 시스템 저장장치 설정. 예, 하드가 아예 없다고 돼 있네요.
하드디스크가 없다고요?
네.
근데 녹화가 어떻게 됐어? 처음에 녹화됐었다니까.
그러니까 아마 제일 처음에는 하드디스크가 정상 인식을 해서 제대로 작동을 했는데요. 쓰시고 그 며칠 사이에 이제 고장이 나서 아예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아들 친구가 음향도 하고 이런 것도 하고 다니거든.
네. 예.
받아놨더니 뭐 바쁘다고 뭐 내가 없겠네.
예.
짜증나가지고 에이씨 말아 때려쳐라. 내가 돈 주고 갈란다.
어디 사시는데? 어디에 계시는데?
안양. 집은 안양인데 전국을 돌아다니더라고.
아니야, 아유. 예, 전국을 돌아다니더라도 바로 옆집 아닌 이상은 오기 쉽지 않죠.
아니 그래서 이거 한번 와서 받아들여.
그럼 그분이 이것도 주신 거예요?
아, 아니에요. 이건 또 그건 아들 친구고 이건 조카. 처조카.
제가 이제 다른 건 모르겠어요. 이게 새 거든 어떠든 그런 건 제가 모르겠는데, 보면 2011년 9월이라고 돼 있죠?
2011년?
네, 9월. 그리고 이 녹화기도 제가 보니까 이거는 새 거는 아니에요.
에휴, 씨.
이렇게 먼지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조립하세요.
새 걸로 하도
가져가라 그래.
다시 조립해드려?
조립해.
근데 지금 요건 생각하셔야 돼요. 사장님, 제가 한 가지만, 지금 여기 쓰고 계신 카메라가 옛날 거잖아요.
예.
옛날 거라서 옛날 거 녹화기를 쓰던가나 아니면 이렇게 화질이 낮은 걸 쓰셔야 돼요. 아, 어차피 요즘 거 사셔도 연결은 다 되겠네. 화면 나오는가만 제가 다시 보고 갈게요.
예, 얘가 이거 테레비 장사도 하는 거예요. 조카가.
아, TV 장사예요?
아, 근데 이거는 이제 TV 장사하는데 이거 뭐 녹화기 없다니까 지가 와서 사왔어, 이거를.
그럼 예.
사다가 뭐 녹화기가 없다니까 내가 사다 드릴게요. 이렇게 사다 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돈 준 것도 아니야. 지가 산 거지. 공짜로 갖다 준 거예요.
아니, 그럼 뭐라고 하실 것도 없네. 뭐 돈 준 것도 아닌데.
뭐라고? 아니, 그래도 내가 그 이왕 좋은 거 갖다 줘야 그런 거 갖다 주네 이런 얘기지.
저장 장치. 이번에 인식이 됐네 또. 아까는 안 되셨죠. 스마트 상태 good이라고, 하드드라이브 정상이라고 나오네.
<laughs> 참, 죽겠네.
네, 정보에 보면 good이라고 나오잖아요.
예.
이러면 상태 정상이에요.
정상이?
네, 이 녹화 화질을 제가 올려봐 드릴게요. 설정이 되면. 카메라 녹화, 녹화 설정. 지금 압축률이 보통 화질을 704, 704에 480이 제일 좋네. 요걸로 하고요. 높음, 아주 높음, 아주 높음으로 해드리면 되겠고, 또 돌려보기도 32배속까지 되시네요.
예.
이렇게 거꾸로 돌려보실 수도 있고.
예, 예.
네, 됐.
고맙습니다.
네.
출장비 드려야지, 그러면.
네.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누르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 그냥.